안녕하세요. 진중권입니다.
예, 김문수입니다.
예, 지금 지사님께서는 그 뇌물죄 하나만 가지고 말씀을 하시는데 탄핵되어야 할 사유는 많거든요. 헌법 위반이라든지 직권남용이라든지 블랙리스트.
첫째, 세월호를 국회에서 탄핵 소추 사유서를 보면 세월호 그거는 말이 안 되는 이야기고, 블랙리스트 이야기도 하는데 리스트는 저도 많이 행정을 하면 리스트가 행정의 기본인데 그걸 블랙리스트라고 이름을 붙여가지고, 그런데 그게 과연 탄핵 사유가 되느냐.
아니 그러면 지사님도 그럼 지사님 하실 때 블랙리스트로 사람들 차별하고 그런 범죄를 저지르셨다는 얘기인가요?
저는 블랙리스트를 만든 건 아니지만 모든 행정에는 다 리스트가 있죠.
음.
그러니까 지사님이 만드신 게 리스트입니까?
뭐 흉악범인지 아닌지.
블랙리스트입니까?
그러니까 블랙리스트라는 말을 붙여가지고 사람을 몰아치는 것은 인민재판입니다.
음.
이거는 완전히 홍위병식입니다.
그러니까 지사님이 만드신 게 요번에 나온 블랙리스트랑 성격이 같다라는 거죠. 도지사 때 만드신 리스트가.
그러니까 블랙리스트라는 이름을 붙여서 사람을 일방적으로 매도하는 방식은 안 맞고요.
예.
행정에 대해서 기본적인 것을 아는 분들은 행정의 리스트를 만드는데 그게 어떻게 적용되느냐를 봐야지.
예. 김문수 지사님, 저 개그맨 남희석입니다.
예, 반갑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아니, 지사님, 예전에 이제 경기도에서 하셨던 일이나 아니면 저희 아직도 기억하는 게 개혁적 성향이 좀 있는 보수 이런 느낌이었거든요. 요즘 행보에 대해서 좀 사실 놀라는 사람도 많이 있습니다.
예, 저 자신도 놀랐습니다. 이렇게.
<laughs> 지사님, 그 좀 여쭤볼게요. 저 네.
그러니까 그래서 제가 놀란 이유는 특검의 수사 결과 헌법재판소의 재판 과정 전체를 그걸 제가 다 보니까 지나친 과장으로 탄핵까지 몰고 가는 것이 과연 맞느냐.
네. 네.
제가 굉장히 깊이 놀라면서 반성을 했습니다.
네. 아, 그래서 이번에 행보를 그렇게 하신 거군요.
그렇습니다.
예, 지사님.
네.
그런데 지금까지 열여덟 명이 구속됐습니다. 전현직 장관 두 명에 차관 두 명에 비서실장에 이 모든 사건에 대통령이 직접적 또는 간접적으로 관여가 돼 있고요. 구속영장이 발부가 됐다라는 것은 법원에서 범죄가 소명됐다는 얘기거든요.
열여덟 명이 아니라 더 구속이 되더라도 대통령이 탄핵되려면 헌법상으로 내란이나 중요한 범죄가 되거나 아니면 뇌물수수나 횡령 이런 게 있어야 되는데 그런 게 없다는 거예요.
지사님, 예.
네, 그거는 지사님이 자의적으로 설, 설, 선정하신 기준 같고요.
자의적인 것이 아니라 그건 헌법재판소의 법률과 헌법재판소의 선례들을 전부 다 보고 제가 하는 거지 제 자의적으로 하나도 없고 그대로, 그대로 있는 거를 법률을 보고 하는 겁니다.
네, 안형환 의원님 바꿔드리, 전 의원님 바꿔드리겠습니다.
예.
자, 지사님, 저 안형환입니다.
아이고, 반갑습니다. 의원님 고생하십니다.
아이고, 잘 지내시죠?
예, 덕택에 잘 지내고 있습니다.
아이고, 제가 연락도 못 드리고 죄송합니다.
가장 우호적이신데요.
예. <laughs>
<laughs> 이번에 대선 나오실 겁니까?
아, 이번에 대선 아직까지는 이 탄핵의 결과를 보고 제가 결정을 하겠습니다.
아, 네.
언론이나 여러 가지 분위기가 마치 탄핵이 다 된 것으로 기정사실화하고 대선 분위기를 몰고 가는데, 저는 요즘에 가만히 생각해보니까 이게 뭔가 뭐 잘못되어 있는 것 같아요.
네.
그래서 탄핵
네.
예, 예.
결과를 보고 할 생각입니다.
네, 네.
예. 저, 예, 짧게만, 짧게만.
예, 제가, 제가 한마, 한마디만 더 할게요. 그 탄핵소추의 사유는 말이죠. 내란, 외란, 뇌물죄만 있는 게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그랬는데
그리고요, 또 하나, 또 하나인데 저 이런 말씀을 하셨더라고요. 나라를 바로 세우기 위해서는 그보다 더한 것이라도 해야 하는 것 아니냐. 미르재단과 K스포츠재단을 설립한 게 무슨 문제가 되느냐. 앞으로 그 새누리당에서 뽑은 후보가 대통령이 되면은 미르재단과 K스포츠재단을 설립하는 것, 뭐 그보다 더한 짓도 하겠다는 얘기 아닙니까, 이건?
대통령을 탄핵한다는 것은 헌법을 중대하게 위반할 때는 탄핵이 됩니다. 지금처럼 그냥 세월호에 뭘 했느냐 온갖 루머와 이런 걸 통해 가지고 대통령을 탄핵하는 것은 국회는 그런 일을 할지 몰라도 헌법재판소는 올바른 판단을 내려주실 것으로 저는 믿고 있습니다.
네.
예?
김문수 전 지사님 생각에 이번에 탄핵 심판이 기각될 거라고 보십니까?
시간이 가고 검찰이 압수수색에서 증거를 압수해서 내놓을수록 점점 더 기각적으로 가까워지고 있다고 봅니다.
네.
주문. 피청구인 대통령 박근혜를 파면한다.